강사를 위한 Cuerix IPA 분석 활용 방법은 총 세 단계인 강의 전, 강의 중, 강의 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강의 전에는 사전에 설문 도구를 활용하여 설문을 설계하기 위한 설문 디자인 설정과 설문조사를 위한 배포 설정, 변수를 미리 설정하여 분석을 할 수 있는 빠른 분석 설정이 있습니다. 강의 중에는 설문지를 배포한 후 학습자들의 응답에 따른 데이터 분석 결과를 확인합니다. 강의가 끝난 후 추가 서비스로 전체 학습자와 비교하여 개별 인원의 수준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각 단계별로 세부 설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문 디자인에서는 다양한 설문 도구를 선택해 필요 문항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설문지 등록을 위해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설문지 이름을 작성하고 생성을 클릭합니다. Survey Canvas 아이콘을 클릭하여 설문 도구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설문지는 성과 리더십 역량 관련 행동 지표를 현상 분석, 구성원 분발과 촉진, 구성원 동원, 비전 제시의 네 가지 차원으로 구분해 열두 개의 설문 문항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빠른 IPA 분석은 상관 분석 계수의 중요도를 도출해야 하므로 각 투입 변수가 지향하는 최종 결과 변수 한 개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결과 변수로 성과 수준 평가 문항을 추가하였습니다. 또한 강의 방향 공유 목적 이외에 개인별 수준 진단을 위해 개인 식별 항목을 포함했습니다. 개인 식별 항목은 이름, 닉네임 또는 전화번호 등 개인을 구분할 수 있는 입력 항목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제에서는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강의 종료 후 개인별 수준 진단 서비스를 추가로 제공하세요. 추가 수익 창출이나 고품질 서비스로 강의자의 경쟁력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설문 도구를 활용하여 설문지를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설문지 표지는 우측 설정 아이콘에서 다음과 같이 템플릿을 활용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각 설문 문항에 대한 상세 설명은 설명글을 활용하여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오 점 척도에 해당하는 설문 문항 디자인을 위해 한 개 선택을 클릭합니다. 다음 빈칸에 문항을 입력합니다. 척도는 직접 입력보다는 예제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문자 척도를 직접 입력했다면 설문조사 후 통계 분석을 위해 데이터 전처리에서 문자 척도를 숫자 척도로 변환하는 규칙을 추가로 입력해야 합니다. 전처리 규칙과 연결에 대한 상세 설명은 추가 동영상 설명을 참조하세요.
같은 척도를 사용하는 문항이 다수인 경우 그룹으로 등록 아이콘을 활용하여 한꺼번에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일한 오 점 척도의 문항을 다음과 같이 한꺼번에 등록하여 쉽고 간편하게 설문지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완료하였으면 미리 보기에서 문항들을 확인합니다. 이외에도 도구 설정에서 다중선택, 수치, 텍스트, 드롭다운, 엔피에스를 활용하여 문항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설문지 디자인을 완료하고 상단 우측 아이콘에서 저장 후 종료 버튼을 클릭하고 나면 설문지 세부 정보로 이동합니다. 설문지 배포 설정을 위해 설문지 상세 정보에서 우측 하위 메뉴의 설문조사 설정을 클릭합니다. 설문조사 설정에 들어가면 설문조사 배포 설정과 빠른 분석 설정이 있습니다. 설문조사 배포 설정에서는 설문 응답을 수집하기 위한 배포 방법, 응답 기간, 공개 여부 등을 설정합니다. 빠른 분석 설정은 학습자 앞에서 데이터 분석 조건을 설정해 분석 결과 공유 대상을 기다리게 하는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 설문조사 전 단계에서 필요한 분석 조건을 설정하는 과정입니다. 빠른 분석부터 설정해 보겠습니다. 우측 하위 메뉴에서 빠른 분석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빠른 분석 사용 여부에서 사용을 선택 후 분석 데이터 제목을 입력하고 전처리 규칙을 연결합니다. 전처리 규칙은 설문조사에서 수집된 문자 척도를 통계 분석을 위해 숫자, 척도로 변환하는 규칙을 미리 등록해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매우 그렇다부터 전혀 그렇지 않다까지의 오 점 척도를 숫자로 변환하여 평균이나 분산 같은 통계값을 계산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설문 디자인에서 설정한 문항들이 모두 척도 찾기 예제를 활용하였다면 Cuerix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전처리 기본 규칙을 연결합니다. 분석 모듈에서 IPA 분석을 체크하고 설정사항 보기에 들어가 해당 변수를 설정합니다. 나타난 화면에서 설문지 디자인 단계에서 결과 변수로 등록했던 성과 수준 평가를 선택하고 변수명을 입력합니다. 다음 선행 요인에 해당하는 엑스 원을 선택하고 각 행동지표, 문항들을 결과 변수 입력과 마찬가지로 단축 변수명을 입력합니다. 이후 변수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여 나머지 선행 요인 변수들을 설정합니다. 결과 변수와 선행 변수 입력을 마쳤다면 다음과 같이 등록 후 설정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설문조사 배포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문조사명을 입력하고 배포 기간을 다음과 같이 설정합니다.
설문조사를 비공개로 설정할 경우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으며 응답자는 해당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설문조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배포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조사 진행 버튼을 클릭하면 설문조사로 이동합니다. 설문조사 화면에서는 조사 현황 및 데이터 수집 현황 정보를 제공합니다. 현재 조사 중인 설문에서 해당 설문명을 클릭하면 학습자에게 전달할 큐알코드 또는 유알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의 시작과 동시에 학습자에게 큐알코드를 전달하여 설문응답을 요청하거나 강의 시간이 촉박하다면 사전에 유알엘을 배포하고 학습에 참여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 설문조사 화면에서 해당 설문지명 우측 결과 아이콘을 클릭하면 실시간으로 응답 결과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설문 응답 완료하였다면 설문조사 화면에서 해당 설문지 우측 빠른 IPA 분석 아이콘을 클릭하여 별도 설정 없이 응답 데이터의 분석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 결과는 성과 수준 평가를 기준으로 각 행동 지표 간의 상관관계 가중치를 계산한 중요도와 수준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이 사분면은 중요도가 높으나 수준이 낮은 일 순위 개선 영역으로, 삼 사분면은 중요도와 수준이 모두 낮은 이 순위 개선 영역으로 판단합니다. 강의자는 이를 바탕으로 일 순위와 이 순위 개선 필요점에 중점을 두고 강의합니다. IPA 분석 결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팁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 행동 지표를 나타낸 레이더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통해 각 지표의 균형 상태를 살펴보고 최고점에 비해 취약한 부분을 파악하여 향상에 필요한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강의 종료 후 학습자의 개인별 신청이 있는 경우 또는 교육 결과 보고 시 추가 서비스로 개인별 수준 진단 결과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자 개인별 수준 진단을 하려면 분석 대상 데이터로 등록 후 통계 분석이 가능한 숫자 데이터로 변환하는 전처리 규칙을 연결 및 저장하고 분석을 위해 데이터 애널라이저로 이동합니다. 설문조사 화면으로 돌아와 해당 설문지 우측 분석 아이콘을 클릭하고 데이터 분석에 등록하기 위해 데이터 제목을 입력합니다. 이후 데이터를 등록과 동시에 데이터 분석 세부 정보로 이동하게 됩니다. 우측 하위 메뉴에서 전처리 규칙 아이콘을 클릭하여 규칙을 연결합니다.
전처리 규칙이 연결된 데이터를 저장하고 내보내기를 하면 데이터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며 저장된 데이터를 리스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석할 데이터 제목을 클릭하고 우측 하위 메뉴에서 Data Analyzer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좌측 IPA 분석 아이콘을 클릭하고 변수 설정에서 분석하고자 하는 결과 변수인 성과 수준, 평가와 요인 변수에 해당하는 각 행동 지표로 설정합니다. 변수 설정이 끝났으면 응답 인원에 따른 상관 분석 방법을 선택하고 개별 IPA 분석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변수열에서는 해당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닉네임 또는 가명에 해당되는 열을 선택 후 분석하고자 하는 개인 행을 선택합니다. 분석 결과에서는 먼저 전체 학습자에 대한 IPA 분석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후 조금 더 내려가면 추가 분석을 통해 앞서 선택한 개인의 IPA 분석 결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권석진 씨의 개인별 IPA 분석 결과에는 구성원 동원과 비전 제시가 일 순위 개선 필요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레이더 차트에서는 전체 학습자 대비 구성원 분발의 촉진 항목이 높게 나타나며 반면 구성원 동원과 비전 제시 항목에서는 전체 학습자 대비 부족한 점이 확인되어 개선할 필요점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